음, 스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, 그동안에 진짜 어떻게 보면 제 유튜브 채널에 <laughs> 시청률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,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스톤에이지다 보니까 이거, 이거는 진짜 버리면 안 돼요. 일자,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은 절대 버리면 안 되는 컨텐츠이긴 한데, 이게 한 게임을 정말 너무 오래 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힘들어지더라고요. 게임 같은 경우에 음, 조금 방송할 게 여러 가지 있어야 되는데, 그동안에 모험, 토벌대, 정령의 제단, 투기장, 레이드, 부족, 부족 레이드 잠깐 하고, 부족 얘기 잔소리 조금 하고, 목장, 목장도 간간히 가고, 뭐 그러다 보니까 같은 것만 계속 한, 적어도 한 열대 번씩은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정말 보여드릴 게 없, 없기도 하고, 음, 아, 조금 쉬는 겸 접고 나중에 해요? <laughs> 예, 말씀 감사합니다. 예, 그렇기도 하고, 그리고 유튜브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유튜브 하는 사람들 크리에이터라고 하잖아요. 크리에이터, 크리에이터, 크리에이터라고는 하기는 하는데, 사실은 기존에 나와있던 컨텐츠를 또 새롭게 이 차적인 창작물을 만들어가지고 올리는 사람들, 사람들이라는 뜻에서 어떻게 보면은 포괄적인 크리에이터라고 얘기를 해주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은 뭔가를 창, 창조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냥 있는 거 그냥 업데이트 따라서 보여줄 거 보여주고 뭐 그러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보여줄 거 보여주고 하다 보니까 제 자신의 발전도 없는 것 같고, 음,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런 결단이 나오게 됐네요. 그리고 요새 스톤에이지 또 신규분들보다 나가는 분, 아, 신규분들만큼 또 나가는 분들도 많고, 그리고 그동안에 신규분들, 아, 또 들어오는 신규분들 같은 경우에는 또 그동안에 제가 올렸던 거 보시면서, 보시면서, 음, 보시면서 뭐해서 망했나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. 예, 어서오세요, 죽창님. 예. 음, 죽창님도 어서오시고, 또 다른 분들 오신 분들 있으면은 오셔서 감사드리고, 뭐 좋아요, 구독하기, 음, 말 안 해도 아실 것 같아요. 그렇기도 하고, 예전에 원피스에서 <clears throat> 원피스를 보다 보면은 고잉, 고잉메리오를, 고잉머리, 고잉메리오가 고장나면서 누가 그랬지? 우솝은 절대 버리면 안 된다고 하고, 루피는 어쩔 수 없이 다른 배를 찾아서 앞으로 가야 된다고, 더 이상 나가지 않는 배는 필요가 없다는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네요. 저도 어떻게 보면은 그런 마음으로 좀 스톤에이지 말고 다른 컨텐츠를 찾아가는 거이기도 해요. 어, 그래서 조금 그 다행히도 그래도 아, 접지 마세요 막 이러시는 분들은 <laughs> 많이 없어서 다행이긴 한데, <clears throat> 아무튼 그동안에 스톤에이지 정말 항상 찾아주시는 분들 많아가지고 감사드리고, 음, 또 새로운 게임으로 게임을 찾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계정, 아, 스톤 계정 가지고 싶으세요? 나 이거 진짜 멍청하게 생각한 게, 좀 다른 계정 갖다가 제가 안 쓰는 계정 갖다가 해가지고 제 거 계정 한 칠천만 원에 팔고 이랬으면 좋았을 텐데, 이게 지금 유튜브 채널, 유튜브 채널 아이디하고 연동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더라고요. 아, 미안해요. 이거 아무도 못 줘요. 아무도 못 줘가지고 진짜 그게 미안해요. 차라리 스톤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벤트를, 이벤트 같은 거 만약에 예를 들어 로, 롤이라든가 그동안에 제가 했던 거 롤이라든가 아니면은 음, 음, 맞아. 내 맘대로 직업에 같은 경우에는 퀵뷰 이벤트 같은 것도 많이 하고 그랬거든요. 많이까지는 아니고 가끔 하고 그랬는데 스톤에이지 같은 경우에는 찾아주시는 분들은 정말 많은데 진짜 이벤트 한 번을 못 해가지고 너무 죄송하더라고요. 이거는 앞으로 계속 보시는 분들 중에 <laughs> 뭐 문상이나 이런 거 이벤트 가끔 하도록 할게요. 그렇게 하도록 하고, 아, 기침 날라가네. 잠깐만요. <clears throat> 이게 아까 좀 고잉메리 얘기하면서 좀 눈물도 날라고 하고 그랬는데, 음, 이제, 이제는 스팀이라든가 아니면 좀비버스터즈하고 또 리니지 다음 달이나, 어, 이번 달에는 안 나올 것 같고 다음 달에 리니지 나오면 리니지하고 또 뭐 있나? 스팀들 많이 하잖아요. 스팀 많이 하고 그럴 생각이에요. 예. 저는 뭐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, 뭐 어디 가는 거 아니니까 뭐 다른 게임 하더라도 시청해달라고 하면은 뭐 거의 안 오시긴 하는데 오실 분 있으면은 <laughs> 부탁 좀 드리긴 <laughs> 부탁 좀 드리도록 할게요. <laughs> 그리고 광고 요새 많이 보는데 뭐 할 게임들 되게 많더라고요. 오버워치도 있죠. 맞아. 오버워치도 있고, 오버워치 같은 경우에 요새 시청자분들하고 같이 하기도 하죠. 예. 할 게임은 무궁무진합니다. 근데 제가 재밌게, 음, 재밌게 하기 위해서 또 여러저러 게임들을 해볼 생각이기도 하고 그래요. 클래시 로얄은 안 합니다. 클래시 로얄은 안 할 거고. 예. 아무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하다고 한 번 더 말씀드리고, 또, 음, 뭐 있나? 음, 또 뭐, 또 뭐 있나? 음, 어, 아, 맞아. 그것도 얘기할까? 맞아. 요새 시위한, 시위하고 있죠? 시위 이거 놀러 가서, 놀러 가는 거 아니에요. 뭐 수능 끝나신 분들도 가고 있기도 하고 그러는데, 뭐 가서 놀러 가, 수능 끝났다고 놀러 가자 하면서 시위, 시위, 시, 뭐지? 서울 막 광화문 근처 뭐 시위하는 데 가고 그런 게 아니라, 그 시위 관계자분들이 제일 정확하게 얘기를 하셨, 제일 정확하게 정리를 해주셨더라고요. 뭐 요새 최근에는 박 대통령이 검찰 조사 받는다고 했다가 안 받는다고도 하고, 뭐 다른 줄줄이 막 혐의, 혐의점? 뭐 의혹들 때문에 검찰에 불려가시는 분들이 많은데, 그분들도 이렇게 뭐 자기가 잘못했다는 거에 대한 이 시인을 전혀 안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하는데, 안 했다가 걸리는 분들이 나중에 나오기도 하고 그랬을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약간 위에 쪽에 계시는 분들이 도덕성이라든가 아니면은 <clears throat> 도덕성이라든가 음, 의무? 의무라고, 의무라고 해야 되나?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너무 해이함을 느끼다 보니까 그래서 시위를 하는 거, 어, 그래서 시위를 가-, 하는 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일부 뭐 계엄령 내려라, 계엄령 내리라든지 아니면은 <laughs> 나, 뭐, 뭐 이상한 소리 했었는데? 이렇게 뭐 시위를 하니까 뭐 기업이 망해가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주식, 주식이 많이 떨어지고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은데, 이거 트럼프 당선되면서 우리나라 주식 많이 떨어진 걸로 알고 있어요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괜한 헛소리 하시는 분 없기를 바라면서, 자, 오늘 스톤에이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비버스터즈 괜찮아요. 좀비버스터즈 재밌고, 저도 이번 주는 알바 없으면 시위하러 갑니다. 시위하러 가서 음, 가면 쓰고는 시위를 못할 것 같기도 하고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무튼 아, 이번 주 진짜 알바 없었으면 좋겠다. 아, 루나즈 저번 주에 했잖아요. 루나즈 저번 주에 했는데 예전에 했던 <laughs> 예전에 했던 영상 보세요. 음, 마지막에 제가 했던 얘기들이 뭐 한 가지에 포커스 돼가지고 초점을 맞춰가지고 얘기한 게 아니어가지고 좀 죄송하긴 한데 <laughs> 어떻게 대충 다들 잘 알아, 알아, 알아서 뭐 그동안 감사했다든지 뭐 시위에 대한 얘기라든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대충 아, 어, 윤곽이 잡힐 만한 얘기였으면 좋겠네요. 예, 스톤에이지는 뭐 나중에 뭐 엄청난 업데이트를 할 때 그럴 때 가끔 틀기는 할 거예요. 가끔 틀기는 하는데 아마 이게 이전에 좀 가끔 보면은 막 정말 재밌게 했었던 만큼 나오지는 나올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기는 하네요. 그런 의구심 때문에 또 기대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예, 나중에 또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스톤에이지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로 감사하고 모두 안녕히 계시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<clears throat> 전 나중에 뵙도록 하죠. 감사합니다. <laughs>